냉장고에 대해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한 가지 있는데요. 바로 냉장고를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 돈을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부터 올바른 냉장고 정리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뜨거운 음식은 반드시 식힌 후에 냉장고에 넣으세요. 안 그러면 냉장고가 평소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답니다. 다음으로 냉장고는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서 공기가 잘 순환되도록 해주세요. 하지만 냉동실은 꽉 채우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냉기가 더 잘 유지되거든요. 냉장고 안쪽에 있는 통풍구를 막지 마세요. 특히 뒷벽에 있는 통풍구는요. 공기가 자유롭게 흘러야 해요. 자주 사용하는 음식은 문을 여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앞쪽에 두세요. 마지막으로 냉장고 문 고무 패킹을 확인해보세요. 식초나 베이킹소다로 닦고 틈새 없이 잘 닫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. 이런 작은 습관들이 돈을 절약해주고 음식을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이번 여름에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